엄마, 이제는 집에 못 오셔요. 여기가 엄마 집이에요. 요양원이요.
그게 딸아이가 제게 했던 말입니다. 요양원에 온 지 딱 2달째 되던 날이었어요. 아무렇지 않게 말하더군요. 회의 시간 맞춰서 전화를 끊으려던 그 바쁜 목소리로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숨이 턱 막혀서 한참 동안 아무 소리도 낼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 나는 여기서 끝나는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78살 정말자입니다. 12년 전 남편을 먼저 보내고 자식 바라보며 혼자 살았습니다. 그런데 2달 전 집 화장실에서 미끄러져 넘어진 뒤 이틀을 바닥에 누워 있다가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그리고 딸의 결정으로 서울 외곽의 이 요양원에 오게 됐습니다. 지금도 기억납니다. 입소 첫날 딸이 저를 침대에 눕히며 말했죠.
엄마, 여기가 더 안전하고. 솔직히 저희도 이제는 감당이 안 돼요.
그 말이 뭐가 그리도 담담하던지 기분 나빠할 시간도 없이 저는 그냥 고개를 끄덕였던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노후에는 요양원 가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부디 이 이야기만큼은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 지금 구독하시면 요양원 안 가는 법 미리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람이 사람 아닌 것처럼 살아가는 공간. 그 속에서 제가 어떻게 버텼고 어떻게 다시 사람이 되려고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몇 시간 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지연아, 나야.
엄마, 왜 또 전화했어요? 지금 회의 중이라니까요.
그냥 오늘은 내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엄마, 적응 좀 하세요. 벌써 2달이잖아요. 거기 시설 좋다면서요.
응, 맞아. 시설은 깨끗하지. 밥도 제 시간에 나오고.
그럼 됐잖아요. 엄마, 나중에 전화드릴게요.
지연아, 혹시 나 다시 집으로 데려갈 생각 있는 거니?
그건 지금은 아니에요. 죄송해요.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딸아이의 전화는 늘 그렇게 끝납니다. 짧고 급하고 죄송하다는 말만 남기고요. 저는 휴대폰을 천천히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햇볕이 참 따뜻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따뜻한 빛조차 제 살에는 닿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곳 유리창 너머로는 사람 사는 세상이 따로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침 6시 기상방송이 울렸습니다. 요양원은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씻고 같은 시간에 밥을 먹습니다.
정말자 어르신, 일어나셔야죠.
간호사 선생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며 말했습니다. 말투는 친절했지만 눈은 시계를 보고 있었습니다. 정해진 시간 안에 저를 씻기고 다음 방으로 가야 하니까요. 세면대 앞에 앉아 양치를 하는데 거울 속 제 얼굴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머리는 헝클어졌고 입가는 마르고 눈빛이 비어 있었습니다. 이게 진짜 나인가? 그날 아침 식사 메뉴는 미역국과 두부조림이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엄마가 생일에 꼭 끓여주시던 미역국이었죠. 하지만 그 국을 입에 넣는 순간 맛이 아니라 절차가 느껴졌습니다. 그저 제 시간에 삼켜야 할 물처럼. 제 옆에 앉은 분은 이순자 어르신이었습니다. 그분은 늘 조용했습니다. 눈빛이 자주 멍했고 식판 위 음식을 바라만 보실 때가 많았죠. 그날도 그랬습니다. 이순자 어르신은 숟가락을 들지 않고 식판을 가만히 쳐다보고 계셨습니다. 간호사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이순자 어르신, 또 식사 안 하시면 주치의 선생님한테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어르신은 아무 반응도 없으셨습니다. 고개를 약간 숙인 채 그대로 멈춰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새벽 3시에 화장실이 급해 눈을 떴고 그때 옆 침대에서 이상한 움직임이 느껴졌습니다. 간호사 두 명이 조용히 들어와 이순자 어르신을 침대째 밀고 나가고 있었습니다. 어르신의 몸엔 하얀 천이 덮여 있었습니다. 입구를 나서는 순간 침대에 붙은 이름표가 떨어졌고 간호사 한 명이 아무 말 없이 그것을 주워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날 아침 식사 시간에 이순자 어르신의 자리는 새로운 분으로 금세 채워졌습니다. 간호사들은 그날도 똑같은 말투로 말했습니다.
김정희 어르신, 여기 앉으세요. 여기가 자리입니다.
그 누구도 어제 계셨던 이순자 어르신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요양원 입소 어르신 3명 중 1명은 이름 없이 떠납니다.
그때 처음으로 가슴 속 깊은 곳에서 공포가 올라왔습니다. 나는 여기서 이름도 없이 사라지게 되는 건 아닐까. 이상했습니다. 이순자 어르신이 사라진 그날부터 저는 거울을 볼 때마다 사람이 아니라 환자 번호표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침마다 붙이는 팔목 밴드, 정해진 시간에 먹는 약, 시간표대로 움직이는 일과 여기서는 제 이름 대신 3호실 2번 침대 어르신이라고 불립니다.
3호실 2번 어르신, 식사 가실게요. 3호실 2번 어르신, 물리치료실로 모실게요.
아무도 정말자라는 이름은 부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제가 대답해도 고개만 끄덕이는 게 전부였습니다. 어느 날 방 청소를 하러 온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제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가습기 좀 꺼두세요. 지난주에도 밤새 틀어놓으셨죠?
그랬나요? 솔직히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보호사의 얼굴이 살짝 굳어졌습니다.
이렇게 자꾸 깜빡하시면 힘들어요, 저희도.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창피했습니다. 아니요, 창피하다기보다 사람이 아닌 대상을 취급받는 느낌이 더 가까웠습니다. 내가 지금 다른 사람들한테 불편한 존재가 되는 걸까? 그날 오후 복도 벽에 붙은 거울을 보며 저는 아주 오래도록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나는 아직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다.
경도인지장애는 규칙적 훈련과 운동으로 회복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날 밤 저는 TV 리모컨을 들고 처음으로 자막 뉴스에 집중해 보았습니다. 집에서 방문 요양 서비스를 받는 어르신, 요양원보다 삶의 만족도 2.3배 높음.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나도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그날부터 저는 작게지만 결심했습니다. 이곳에서 내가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고 나가겠다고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어나자마자 스스로 침대를 정리했습니다. 늘 요양보호사가 해주던 일이었지만 그날은 손이 느려도 직접 하고 싶었습니다. 화장실도 간호사 호출 버튼을 누르지 않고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혼자 걸어갔습니다. 간호사가 복도에서 저를 발견하고 놀란 듯 말했습니다.
어르신, 왜 혼자 나오셨어요?
위험해요.
괜찮습니다. 지팡이도 있고 계단만 아니면 아직 걸을 수 있어요. 간호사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눈빛은 그동안 저를 도움받아야 할 대상으로만 보던 그런 눈빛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낙상 경험 후 첫 3주가 회복 골든타임입니다.
물리치료실에 가서도 저는 스스로 말했습니다. 오늘은 평행봉 한 번 더 잡아볼게요. 집에 돌아가고 싶어서요. 물리치료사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처음 오셨을 때와 지금 표정이 다르세요.
그 말이 참 가슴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딸 지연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처음으로 제 의지를 꺼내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지연아, 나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네.
나 이제 혼자 화장실도 가고 약도 스스로 챙겨 먹고 있어.
정말요?
응. 병원에서 말했잖아. 경도인지장애도 관리하면 좋아질 수 있다고. 나 집에 돌아가고 싶어. 한동안 전화기 너머로 딸의 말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지연아, 나 요양등급 신청할 수 있지.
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하면 된대요. 직원이 와서 상태를 보고 결정한대요.
그래. 나 이제 집으로 가고 싶어. 여기서 이름 없이 사라지고 싶진 않아. 며칠 뒤 지연이가 공단에 전화해서 장기 요양 등급 신청을 해줬다고 말해줬습니다.
엄마, 공단 직원이 다음 주쯤 병원으로 오신대요. 생활 상태랑 인지 기능 같은 거 평가한대요.
그래. 그럼 그때까지 내가 잘 보여야겠네. 지연이는 웃음기 없는 목소리로 네라고 대답했지만 그 말 끝엔 약간의 온기가 묻어 있었습니다. 다음 주 정말로 공단 직원이라는 분이 요양원에 찾아왔습니다. 깔끔한 정장 차림에 태블릿을 들고 계셨고 제 옆에 앉아 천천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정말자 어르신 맞으시죠? 장기요양 등급 심사 받으신다고 해서 왔습니다.
네, 집에 돌아가고 싶어서요. 스스로 생활할 수 있다고 보여드리고 싶어요.
좋습니다. 그럼 몇 가지 질문 드릴게요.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 요즘 세수는 혼자 가능하세요?
네, 손가락이 좀 불편하긴 한데 할 수 있어요.
화장실은 혼자 가시나요?
지금은 지팡이 짚고 천천히 다녀요. 밤에는 좀 불안하지만 호출벨 안 누른 지는 꽤 됐어요.
약은 스스로 챙겨 드시나요?
아침 저녁 약통에 정리해 두고 있어요. 딸이 알려준 방법으로요. 그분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태블릿에 체크를 하셨습니다.
인지 기능은 어느 정도 있으시고 보행도 어느 정도 가능하니 2등급이나 3등급 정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확한 결과는 일주일 내로 나올 거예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날 밤 지연이가 영상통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면회는 못 가지만 이렇게 얼굴 보니까 좀 낫네.
너도 얼굴 피곤해 보인다. 애는 잘 크고.
응. 엄마, 사실 요즘 생각이 많았어요.
무슨 생각?
엄마한테 너무 죄송해서요. 그땐 우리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았는데 지금은 뭔가 잘못된 선택 같아요.
지연아, 내가 그런 말 해줘서 고맙다. 하지만 엄마는 너를 원망한 적 없어. 엄마가 스스로 회복해서 나갈 거야. 그게 내 방식이야.
정말자 어르신은 점점 회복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내일의 일과를 준비했습니다. 내일도 지팡이를 짚고 걸을 겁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닌 스스로 나아가는 사람으로요. 드디어 공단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정말자 어르신 2등급으로 판정되셨습니다.
2등급이면 요양원 말고도 집에서 지낼 수 있는 등급 맞죠?
네, 하루 3시간 정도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방문하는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전화기를 내려놓고 저는 한참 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됐구나. 이제 나갈 수 있구나. 다음 날 지연이와 영상통화를 하며 말을 꺼냈습니다. 지연아, 나 2등급 나왔대. 이제 집에서 요양 서비스 받으면서 지낼 수 있대.
그래요? 와, 생각보다 빨리 나왔네요.
그래. 그래서 말인데, 이제 집에 돌아가도 되지 않을까. 방도 그대로 있을 테고, 내가 적응만 하면 오히려 그게 더 나을지도 몰라. 지연이는 화면 밖 어딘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솔직히 말하면 아직도 조금 걱정돼요.
뭐가?
엄마가 넘어지실까 봐요. 응급 상황 생기면 저희가 그걸 감당할 수 있을까 싶어서요.
그럼 이렇게 계속 여기 있어야 하니?
생각 좀 해볼게요. 오빠랑도 얘기해봐야 하니까요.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요양원 퇴소 결정에는 실제로 자식 동의가 필요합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 가슴이 묘하게 허전했습니다. 몸은 준비됐는데 현실은 아직 허락하지 않는다는 느낌. 나는 할 수 있는데 당신은 아직 안 돼요. 그런 말을 누군가에게 듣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방 창문을 열어놓고 한참을 밖을 바라봤습니다. 바람 소리가 들렸고 저 멀리 도시의 불빛이 흐릿하게 반짝였습니다. 집에 가고 싶다. 내 방, 내 식탁, 내 화장실. 내가 나인 곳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리고 그 순간 하나의 결심이 생겼습니다. 설득하자. 끝까지 내가 나를 증명하자. 나는 정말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그 다음 날부터 저는 매일 조금씩 더 걷고, 매일 더 또렷하게 대화하고, 매일 아침 스스로 약을 챙겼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아니라 내 의지로 다시 살아가는 증거를 하나하나 쌓기 시작한 겁니다. 며칠 뒤 요양보호사가 제게 조용히 말을 건넸습니다.
정말 자 어르신 요즘 많이 달라지셨어요. 스스로 하시려는 모습이 솔직히 감동이었어요.
그 말이 어찌나 따뜻하게 들리던지 한동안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그날 오후 복도에서 202호 김순애 어르신이 휠체어를 타고 울고 계셨습니다.
나도 집에 가고 싶어요. 여기 너무 무서워요.
간호사는 말했습니다.
어르신, 또 그러시면 콧줄 넣어야 돼요. 식사 안 하시면 힘 못 써요. 이해되시죠?
그 말이 너무 차가워서 저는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여긴 누군가의 마지막이 너무 조용합니다. 사람이 사라졌는데 밥은 제 시간에 나오고 침대는 곧 새 입소자가 누워 있습니다.
요양원 내 사망자 3명 중 2명 사전 고지 없이 빈자리로 대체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비슷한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도 언젠가 저렇게 될까? 그런 막연한 두려움 느껴보신 적 없으세요? 지금 구독하시면 요양원이 아닌 내 집에서 끝까지 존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 앞으로 영상으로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요양원 정말 피할 수 없는 선택일까요? 아니면 준비하면 바꿀 수 있는 미래일까요? 그날 밤 지연이가 먼저 전화해 왔습니다.
엄마,
왜?
오빠랑 얘기했어요. 엄마가 정말 그렇게까지 준비하고 계신 줄은 미처 몰랐어요.
그래. 이제 나 다시 나로 돌아가고 싶어.
엄마, 이번 주말에 요양원 방문할게요. 우리가 직접 보고 결정할게요.
그래. 기다릴게. 전화기를 내려놓으며 눈물이 났습니다. 서럽고 억울했던 게 아니라 처음으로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생겼다는 감정. 그 자체로 눈물이 났습니다. 주말 아침, 거울 앞에서 제 머리를 단정히 빗으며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잘해야 한다. 오늘은 오늘만은. 지연이와 아들 병수가 요양원 로비로 들어섰습니다. 두 사람 모두 예상보다 일찍 그리고 조용히 도착했습니다.
엄마.
왔구나, 어서 와. 지연이는 저를 바라보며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아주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엄마. 진짜 얼굴이 달라지셨어요. 처음 왔을 때랑 완전 딴 사람 같아요.
병수도 말을 보탰습니다.
기운도 좋아 보이시고 걸음걸이도 훨씬 안정적이에요.
응. 물리치료 열심히 받았어. 집에 가려고. 지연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한참이나 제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복도 끝에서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다가왔습니다.
정말자 어르신 가족분이 오셨네요.
네. 제가 요즘 스스로 다 하잖아요. 오늘은 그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보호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작게 웃었습니다.
솔직히 정말자 어르신처럼 회복 의지가 강한 분 정말 드뭅니다.
그 말을 듣고 지연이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엄마. 우리 이제 퇴소 준비해요.
정말.
응. 요양보호사분께 듣기로는 이제는 집에서 지내실 수 있을 정도라고.
병수가 곧바로 말했습니다.
엄마 2등급이면 하루 3시간 요양보호사 오셔서 식사나 청소 도와주시잖아요.
맞아. 그리고 약은 내가 알아서 챙길 수 있어.
주치의 선생님께도 퇴소 상담해 볼게요. 퇴소는 아예 처음부터 계획하신 거 아니에요?
고개를 끄덕이는 제 모습에 세 사람 모두 작게 웃었습니다.
장기요양 2등급은 집에서 생활 가능하고 하루 3시간 방문요양 지원됩니다.
지연이는 메모장을 꺼내 퇴소 준비 사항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퇴소 예정일 조율, 주치의 상담, 국민건강보험공단 요양서비스 등록.
응급 연락 체계 구성. 집 정리 및 보조 손잡이 설치. 엄마, 집에 돌아가면 침대랑 화장실 옆에 손잡이 달아드릴게요. 응급 호출 버튼도 목에 걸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래. 그렇게 해주면 나 이제 진짜 괜찮을 것 같아. 그날 오후 우리는 원장실에 들어가 퇴소 일정을 상의했습니다.
정말자 어르신 상태면 퇴소 가능합니다. 담당 요양보호사와 연계해서 지역센터와도 연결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진짜 끝이 보였습니다. 아니죠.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출구가 열린 겁니다. 퇴소 전날 밤 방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처음 이 침대에 누웠을 땐 내 이름을 잃은 것 같았고 내 시간이 사라진 것 같았고 내가 나인지조차 헷갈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곳의 공기마저도 낯설게 느껴집니다. 이제는 여기가 더는 내 자리가 아니구나. 불 꺼진 병실 안 옆 침대 어르신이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정 어르신, 내일 가시는 거죠?
네, 이제 집으로 돌아가요. 그분은 한참 말이 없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럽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돌아갈 수 있겠죠?
그 말에 어떤 위로의 말도 꺼낼 수 없었습니다. 그저 손을 잡아드렸습니다. 여기 있는 동안 같이 있어주셔서 감사했어요.
저도요.
요양원 퇴소율은 20% 미만이며 대부분 이곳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복도에선 야간 간호사가 순찰을 돌고 있었고 간간이 창밖에 바람 소리가 들렸습니다. 내일이면 이 소리도 다시 밖에서 듣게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니 마음이 벅차오르면서도 조금은 서글펐습니다. 사람이란 익숙해지기 시작할 때 떠나는 게 가장 힘든 법이니까요. 침대 옆 탁자 위엔 딸이 준비해준 가족 사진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옆엔 손녀가 보내준 그림 엽서도 함께.
할머니 힘내세요. 우리 집에 꼭 다시 와요.
그 글씨를 보며 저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이제는 정말 내일이 기다려졌습니다. 퇴소 당일 아침, 짐은 작은 캐리어 하나에 담겼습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저를 부축해주며 말했습니다.
정 어르신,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이렇게 퇴소하는 분 정말 보기 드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었어요. 휠체어를 타고 요양원 문을 나섰을 때 바람이 제 뺨을 스쳤습니다. 그건 요양원 창문으로 느끼던 바람과는 전혀 다른 온도였습니다. 지연이와 병수가 마중을 나왔고 차에 오를 때 저는 스스로 일어나서 뒷문을 잡고 올라탔습니다.
엄마 진짜 대단하세요. 이건 살아나온 거야.
차 창밖으로 스쳐가는 풍경을 보며 마음속에 수없이 반복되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이젠 다시 나로 살 수 있다. 집에 도착하자 지연이가 저를 부축해 문을 열었습니다. 현관 벽엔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었고 거실엔 작은 테이블과 따뜻한 조명이 켜져 있었으며 주방 냉장고엔 제가 좋아하던 반찬들이 줄지어 담겨 있었습니다.
엄마, 이젠 매일 오전 10시부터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오실 거예요. 식사 준비랑 약 챙겨주는 건 도와주실 거고요.
응, 그거면 충분해. 이젠 나도 내 하루를 내가 계획할 수 있으니까. 그날 밤, 내 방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느새 깜깜해진 방 안. 하지만 숨소리는 오직 제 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건 너무도 오랜만에 느껴보는 나만의 고요함이자 자유였습니다. 요양원 아닌 내 집에서 존엄하게 살아가는 법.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존엄도 자유도 함께 무너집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준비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규칙적인 운동, 뇌자극 활동, 무리하지 않는 근력 유지 시작하세요. 그리고 혹시 요양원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꼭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정말 지금 요양원이 아니면 안 되는가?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가능하다면 삶의 마지막까지 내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공간에서 살아가세요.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를 지킬 수 있는 정보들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